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방역수칙 준수를 위해 최소한의 인원만 입장이 가능합니다. 참석자들께서는 밖에서 대기해 주시기를 당부를 드립니다.
네, 마스크를 벗고 하라는 우리 주최 측의 지침이 있어서 그대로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아, 이 중요한 시기에 중요한 현안을 두고 아, 이렇게 포럼의 기회를 만들어주신 우리 승명호 한국일보 회장님 감사드립니다. 아, 사실 이 한반도를 둘러싼 아, 환경이 매우 엄중합니다. 아, 아까 아나운서께서 말씀하셨지만 아, 한국과 일본의 관계는 정말 가깝고도 먼 그런 관계인데 점점 멀어져 가고 있는 이 현실이 매우 안타깝습니다. 이게 결코 양국 모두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길인데 그 길을 계속 가야 한다는 사실이 매우 안타깝고, 언젠가는 반드시 이 점점 멀어져 가는 이 길을 가까이 갈 수 있는 또 미래지향적인 관계로 바꿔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국가가 하는 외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원칙은 국민을 중심에 두고 또 실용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각 국가들은 국제관계를 규율하는 국제법이라고 하는 게 있긴 하지만 실제로는 현실적 이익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어제의 적이 오늘의 우방이 되기도 하고 오늘의 우방이 언제 적으로 돌변할지 모르는 이 상황에서 중심을 잃지 않고 국익 중심의 사고를 또 균형적인 사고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저는 한일 관계에 대해서 아, 많은 논란들이 있지만 아, 이 두 가지 점은 분명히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각각의 국가와 국가의 관계, 또 국민과 국민의 관계, 즉 일본 국민과 한국 국민의 관계, 현실을 장악하고 있는 일본 현실 정치와 또 한국 현실 정치의 관계는 구분돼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역사 문제라든지 또는 영토 문제와 같은 이런 주제들은 단호해야 되겠죠. 이거는 국가 주권에 관한 문제이기도 하고 또 양국의 미래를 위해서 반드시 엄정해야 될 영역이니까 당연합니다만, 또 한편으로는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 경제적인 교류 협력은 계속 확대 강화하는 것이 양국 국민에게, 양 국가에게 모두 이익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음, 김대중 오부치 선언에 한일 관계의 미래 설계가 들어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과거를 직시하고 또 현실을 인정하고 그러나 미래지향적으로 양국에 모두 도움되는 방향으로 가야 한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아, 마침 이 전 세계적으로 이 동아시아를 둘러싸고 특히 이 한반도를 둘러싸고 이제 권력, 현실 권력의 교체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이제는 국가의 이익 그리고 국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현실 정치 권력들이 조금 더 양보하고 인정할 건 인정하는 토대 위에서 정말로 미래지향적인 새로운 관계를 맺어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사실 최근에 그 종전선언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논란들이 있습니다. 이 한반도의 전쟁 상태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정전 중인 것이죠. 아, 이 전쟁 상태는 어떤 이유를 대더라도 빨리 끝내야 합니다. 그거는 어떤 정치적 이유를 들어서라도 종전선언 자체를 막을 수는 없는 겁니다. 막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일본 정계는 그런 주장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일본의 국익에 부합할 테니까요. 그러나 우리 입장에서는 명확하게 이 정전 상태를 종전 상태로 바꾸고 다시 평화협정을 넘어서서 상호 공존하고 또 서로 도움이 되는 공동 번영의 관계로 발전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일본 정계가 종전선언을 반대한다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 입장에서는 대한민국의 국익을 지킨다는 측면에서는 명백하게 뚜렷한 입장을 표명해서 그런 태도들에 대해서는 지적해야 된다. 그러나 이것이 한일 관계를 근본적으로 악화시키는 방향으로 가지 않도록 소통하고 또 협력하는 이런 노력들은 끊임없이 또 계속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일 관계의 바람직한 미래를 위한 오늘의 포럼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우리 승명호 회장님과 또 코라시아포럼 사무국 관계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고맙습니다.